자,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이 칠월 이십일일입니다. 그죠? 자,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시장을 또 보시면서 여러분들 좀 뭐 또 기분이 언짢은 분도 계실 것이고, 아, 참 조정을 잘 받는구나. 그죠? 이렇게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저는 오늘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요. 아, 이놈들이 지금 이제 셀트리온의 사상 최고가를 준비하고 있구나. 아, 그런 느낌이 어제 오늘 들었어요. 음, 그렇다는 것은 조만간 이제 셀트는, 어, 위에 차트가 안 보이는, 차트가 없는 사상 최고가의 길을 갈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렇다고 또 막 간다고 막, 어? 신용, 신용 같은 거 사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어, 오늘 시장을 이제 간단하게 한번 보면, 우리가 시장을 알아야지, 아, 어떻게 진행이 되겠구나. 그럼 또 공매도 애들의, 그러니까 셀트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 공매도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다른 종목하고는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우리, 어, 새롭게 셀트 입, 어, 어, 들어오신 분들, 그죠? 이런 분들 보시면서, 아, 뭐 이런 주식 있어. 그런 생각이 들죠. 음, 옛날에는요, 뭐 이런, 뭐, 뭐 이런 주식 있어. 이렇게, 이렇게 지금은 이제 많이 우리가 좀 그 성장을 해서 그런데, 어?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시장을 이제 간단하게 보면, 음, 보면, 자, 오늘 그 카카오, 네이버, 에스디아이, 그러니까 이제 주도주들이 그렇게 강한 흐름은 아니에요. 그건 왜냐하면, 사실 이제 우리가 카카오를 우리가 어제 차트를 봤지만은 엄청나게 올랐죠. 에스디아이 엄청나게 올랐죠. 여러분, 주가는 조정을 받아야 해요. 특히 우리 현정이 주식이 매일 올라가는 것만 보아하다가 그동안에 왜 삼월부터 오월달까지 주가가 매일 올랐잖아. 주식들이. 그리고 요즘 조정받으니까 또 뭐, 아, 왜 이렇게 못 가지? 아니, 여기서 조금 팔고 또 오늘 저기 상한가 친 두산중공업에 가서 한번 먹고 나올까? 음, 그런 생각들을 누구나 다 합니다. 여러분들의 선배들, 십 년 전에 투자했던 사람들, 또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삼십 년 후에 가서도 그런 생각을 다 같이 해요. 그래서 이제 개인들이 수익을 낼 수 없는 게 그거예요. 기다림이 없는 거죠. 주도주는 여러분들 조정받을 때 기다려야 해요. 그 기다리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개인들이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기다림을 주도주가 조정을 받을 때 옆에 있는 주식들이 움직, 당연히 움직이죠. 지금 카카오가 막 그동안에 뭐예요, 그죠? 카카오가 지금 삼십일만 육천 원이에요. 십오만 원부터 막 달려왔어요. 그죠? 근데 그 다음 주식들도 못 왔어요. 조정을 받는데 나는 더 먹겠다고, 그죠? 카카오를 이십만 원에 팔아서 옆에 또 다른 종목한테 갔더니 그쪽은 또 내려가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도주를, 주도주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 카카오, 이제 오늘 뭐 이쪽에 삼성전자가 이제 모처럼 좀 오르는 그런 모습이었죠. 삼성전자가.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한 이 점 삼, 여전히 바닥에서, 어, 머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아이티 부분에 삼성 뭐 이쪽 전기도 좀 오르고, 그죠? 음, 그리고 이제, 어, 그동안 좀 달려왔던 자동차 쪽은 현대차는 오늘 보합이고, 기아차, 뭐 현대모비스, 그죠? 이런 쪽은 좀 조정을 받았죠. 그러니까 현대차를 기준으로 십 한 삼만 원 요 전후 정도면 고점이다. 근데 오늘은 이제 특히 이제 오씨아이 이쪽 하나, 아, 뭐 솔루션, 또 이쪽 태양광 쪽, 또 뭐 두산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이런 쪽이 오늘 뭐 화려한 모습을 가져갔습니다. 조선주도 그렇고, 삼성바이오도 오늘 소폭 플러스를 냈어요. 그죠? 참 삼성바이오는 개인들을 유혹하려고 이제 뭐, 아, 이게 잘, 개인이 잘 들어가지 않는 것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 근데 이상하게 오늘 보시면 셀트 그룹주들만 탁 멋있게, 멋있게 뺀 건가요? 아무튼 뺐죠. 헬스케어, 제약. 셀트는 뭐 한 영 점 사, 나란히 일 퍼센트씩 이렇게 빼는. 그리고 이제 뭐 일부 제약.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은 좋았다. 자, 지수가, 오늘 이제 지수를 한번 살짝 보면, 자, 보시면요. 에, 자, 어우, 잠시만요. 이게 뭐 어디가 지금, 어디가 지금 하는 게 어디 갔죠? 음, 음, 음. 자, 지금 이제 지수를, 차트를 한번 살짝 보면, 차트를 보면, 자, 어쨌든 요 기술적인 부분에서, 에서, 잠시만요. 여기 제가, 제가 조금, 자, 지금 이제 보시면, 어, 오늘 지수적인 부분에서는, 지수적인 부분에서는, 어, 이제 월봉상 말고 주봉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자, 주봉. 자, 그동안에 이제 이 주봉상으로 보게 되면 이 고점이, 에, 이천이백오십이에요. 자, 오늘은 이제 화요일입니다. 내일 만약에 오늘 뭐 지수 좀 강했으니까 내일 좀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주 중 후반에 이거를 돌파를 해버리면, 해버리면 지수는 어디까지 간다고 그랬어요? 강하면은 이천사백, 약해도 이천삼백오십까지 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뭐냐 하면, 이거를 지금 셀트리온의 공매도 애들은 지금 머리에 그리면서 어제든 오늘든 지금 막 빡빡 긁어가지고 물량 여기저기 있는 거 빡빡 긁어서 지금 돌리면서 오전에 좀 사가지고 또 오후에 누르고 또 오, 오후에 눌, 오전에 눌렀으면 또 오후에 좀 사고 이런 식으로 좀 팍팍 돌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일봉, 지수의 일봉을 한번 봅니다. 자, 일봉은 이제 우리가 그동안 요 고점을 돌파하면 한 단계. 근데 일봉은 돌파를 해버렸어요. 물론 이제 오늘도 약간 갭상승을 좀 하긴 했습니다. 내일 민다 하도 이제는 타고 나가잖아요. 그죠? 오늘 그래 늘었죠. 더 중요한 것은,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수급을 보면, 수급을 보면, 자, 이건 이제, 이제 끝이고요. 음, 아, 여기 있군요. 아, 제가 다 아까 준비해놨었는데, 그러니까, 그죠? 자, 수급을 한번 보면, 오늘 외국인들이 사천사백억을 샀죠. 사천사백억을. 기관들이 천사백억. 그러니까 기관들 중에서 뭐 연기금이나 투신이나 이런 쪽이 판 것이지, 어, 시장에서 말 그대로 우리 대한, 우리 이 시장의 말 그대로 기관, 그죠? 증권사라든지 자산운용사 이쪽으로 오늘 삼천이백억을 샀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 그죠? 그럼 시장이 뭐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기관들도 금융투자에 손을 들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내일도 만약에 외국인이나 기관들의 매수를 보여주면, 주면 그죠? 지수는 이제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최소 이천삼백오십, 이천사백까지 간다는 뜻이야. 물론 뭐 앞으로 더 가겠지만 단기적으로 이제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접근하면 될 것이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차트를 한번 살짝 볼게요, 다시. 자, 이게 이제 오리지널 차트인데 아까 그걸 제가 돼 있었네, 그죠? 자, 지금 보면, 자, 자, 지수, 아, 요거 이제 셀트를 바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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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볼게요. 음, 자, 요거 뭐 삼성전자 공공오구삼공. 자, 삼성전자가 이제 어쨌든 지금 이 전고점을 아직까지 돌파를 못했어요. 그죠? 만약에 삼성전자 여기는 이제 오만 육천을 돌파한다면 삼성전자도 한 육만 원까지는. 자, 그러면 삼성전자 시장의 수익률을 따라갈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시장 수익률을. 그러나 이제 시장의 수익률을 따라갈 뿐이지 시장의 주도주 역할은 못한다는 뜻이에요. 물론 이제 어제 최근 사 일 연속, 오 일 연속 지금 이 외국인들이 오늘도 뭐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거의 한 오백만 주 이상 매수를 보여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론 여기서 주가가 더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기는 하겠으나 시장의 주도 역할은 아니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됐든 또 이쪽에 누굽니까? 아, 공공공육육공, 공공공육육공 하이닉스 마찬가지죠. 그죠? 하이닉스 이제 바닥에서 어쨌든 오늘 약간 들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으니까. 그 외에 뭐 현대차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현대차가 이제 먼저 이 고점 부근까지 왔죠. 지금 현대차가 코로나 이전 고점 부근까지, 그죠? 왔잖아요. 거의 근처에 뭐 앞으로 오천 원만 더 가면. 근데 하이닉스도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이 근처까지는 갈 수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결국은 지수가 이제 고, 어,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한, 에, 이천, 뭐, 한 이백, 아, 이천삼백오십, 사십, 사백, 이 정도까지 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셀트 넘어오면, 자, 셀트 이제 어제하고 오늘 어쨌든 지금 열심히 누르는 모습이에요. 그죠? 그 누르는 모습에서는 뭐, 앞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 공매도 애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거는 두 가지 정도를 우리가 알 수가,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기업의 실적과 성장이에요. 그죠? 공매도 애들이, 그러니까 정상적인 공매도 애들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시장의 대세 상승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공매도도 어차피 국내 기관을 통해서 공매도를 치고 누구의 사주를 받았는지는 모르겠으나 사주를 제가 누가 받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어? 안 믿을 거 아니야. 누구의 사주를 받고 지금 이렇게 공매도를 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공매도 애들도 뭐예요? 그죠? 대세 상승이라는 걸 알고 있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제가 어제 오늘 물론 과거 어, 어, 이번 뭐 유월이든 칠월이든 마찬가지였지만 그런 형태를 가장 호재에 이렇게 그것도 인위적으로 막 보이잖아. 그죠? 이렇게 하는 부분은 뭘까? 이제 얘네들이 그러니까 주가를 올려도 올려도 결국은 뭐가 없어요? 물량이 안 나와요. 물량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여러분 말고 다른 사람들은 팔라고 그래버려. 여러분들은 팔지 말고 다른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 뭐 별로 뭐 친하지 않는 친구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야, 셀트 뭐 어떻게 할까? 팔할까? 조금 수익 났는데 그럼 팔아버려. 그렇게 이야기해버리라고. 왜? 그렇게 해야지 더 시간이 좀 단축될 수 있거든요. 자, 그 작업을 좀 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 일봉도 아래 위에 꼬리 어제 이제 고점 대비 쭉 물렸지만 거래가 좀 늘었죠. 오늘 거래가 어제보다는 뭐 조금 주는 그런 거래였죠. 어제 한 오늘 백이십만 주니까. 그래서 어, 어쨌든 주가가 조금 뭐 약간 지루하다 느낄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앞에 이제 제가 우리가 현대차도 봤고 삼성전자도 봤고 하이닉스도 봤잖아요. 어떤 모습에 있던가요? 그죠? 거기까지 다 먹으려고 그러면 그래서 우리 개인들이 주식시장에서 욕심이 많아서 수익을 못 낸다고 하는 게 바로 그거거든요. 나는 다 먹으려 해. 어? 옆에 있는 상신것도 먹고 싶고 다 먹고 싶어. 그죠? 주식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뭐냐면 내 주식을 잘 지키는 거예요. 내 것만 먹는 거예요. 절대 남의 거를 먹으려고 해서는 안 돼요. 주식이 내 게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거는 뭐야? 여러분들 주식은 셀트리온이야. 아시겠지? 다른 주식은 여러분 주식 아니야. 먹으려고 덤비지 마. 체해, 배탈나. 아시겠죠? 제가 배탈 난 사람들 어? 삼십 년 동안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한두 사람 본 게 아니야. 알았지요? 자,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봉상, 자, 그래도 조금 틀어도, 그래서 여기서 뭐 내일 정도 약간 눌러도 그냥 여기서, 여기를 뚫는다는 것은 뭐예요? 그러니까 삼십이, 삼만 원대를 뚫는다는 것은 주봉으로 와보면 답이 나오잖아. 그럼 이놈들은 뭐야? 삼십이, 삼만 원대 여기를 뚫는다는 것은 뭐죠? 이 사상 최고가를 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제도 마찬가지로 이베스트, 신한, 삼성, 다른 놈들은 이제 뭐 키움이나 뭐 엔에이치나 또 누구죠? 뭐 대, 미래대우나 이런 애들은 뭐냐면 그냥 그 행동대원들이라고 그럴까요? 야, 이거 해! 그러면 하고. 그래 이제 약간 몸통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죠? 예. 그런 이제 참고가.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베스트가 어쨌든 오늘도 아침에 이제 어 삼십삼만 원을 넘었을 때는 뭐예요? 그죠? 어 아침에 모간스탠리가 좀 들어왔었죠.
그래서 이제 오늘 저는 모간스틸 들어가서 아, 쇼커버가 시작되는구나. 또 그러면서 이제 어, 아침에 이제 모간스틸 들어올 때 뭐 신한이라든지 이베스트가 막 눌렀었잖아. 그죠? 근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주가가 오르, 오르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신한이 막 뛰어들어오고 이베스트가 막 뛰어들어오잖아. 그죠? 근데 주가가 막 급등해버리죠. 그러니까 급등을, 그러니까 셀트는 뭐냐면 앞으로 움직이면 급등할 수 있는 소지는 하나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급등을 하는 부분에서 쇼커버가 진행이 되면 개인들의 물량이 좀 나와야 되는데 다 지들 자정 물량이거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셀트리온은 차명계좌의 물량 주식수가 한 사오백만 주 된다고 그랬죠. 차명계좌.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그래서 과거 옛날에 서 회장께서 차명계좌 좀 조사해달라 하니까, 그죠? 오히려 검찰에다가 주가 조작으로 고발을 해버렸어요. <laughs> 음, 그런 이야기 다음에 또 해줄게, 우리 연정이, 현정이. 음. 셀트는 대한민국에서 참 어렵게 어렵게 여기까지 왔단다. 어, 이제 앞으로는 좀 편하게 가겠지만, 자, 저는 참 셀트에 대한 미래뿐만 아니라 지금 당장 벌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요, 아, 참 셀트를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이나 저나, 그죠? 참 에, 좋은 주식을, 그죠? 우리는 참 위대한 주식을, 좋다는 것보다 위대한 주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에서 어떤 주식을 가지고 수익을 내고 돈을 벌고 돈을 벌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반드시 주식에서 실패하고 나갑니다. 제가 주식시장에 운용사를 비롯해서 증권사를 비롯해서 또 회사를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저는 만나보고 돈 많은 사람, 돈이 없는 사람 다 만나봤어요. 다 고객으로, 그죠? 다 만나봤어요. 그러나 욕심을 가지는 사람들은 절대로 돈을 못 벌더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 오늘도 또 강의 말이 또 길어지겠네. 자, 간단하게. 자, 그래서 그 준비를 위한 거야. 지금 이 조정은 뭐냐 하면 여기서 고점을 형성하고 쌍봉을 만들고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이 고점을 돌파한다는 걸 누가 알고 있어요? 공매도 애들은 알고 있어요. 그죠? 자, 이제 팔월 초면 셀트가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합니다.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이에요. 영업이익이 됐든 매출이 됐든. 자, 그러다 보면 또 이제 뭐가 나오겠어요? 영국에서 또 하나 나올 게 하나 있잖아요. 그죠? 약물 재창출 램시마 임상 일상 결과분. 그리고 이제 팔월 중순 말에 가면 또 뭐가 있어요? 램시마 에스씨 이엠에이 승인. 그때 금고 때 주가 못 올랐잖아, 별로. 그죠? 승인 때는 올라가지 않겠어요? 그럼 그거 시점에 가면 또 뭐야? 일 분기 이제 뭐야?
항체 치료제, 코로나 치료제 일 분기, 아, 일 분기가 아니라 일상, 그죠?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요? 일상 결과물이 나오면요, 선거금으로 막 해서 미국에서, 그죠? 어제 미국에서 선거금으로 우리 어, 어, 오천억, 어, 돈이 없어서 오천억밖에 안 되겠다. 어, 독일에서 또 예를 들어서 뭐 삼천억, 응? 우리 삼천억, 삼천억치 계약할게요. 돈 싸들고 오면 어떡할 거야? 그거를 우리보다는 아마 공매도 애들이 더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오늘 또 내일까지 될 수도 있어. 그러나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죠. 빠질 때마다 셀트리온만 사. 셀트리온만 사라고. 빠질 때마다. 왜? 어차피 셀트의 공매도와 셀트리온의 우리는 싸움은 이천십오 년도에 셀트리온 성 그렇게 끝난 거예요. 아시겠죠? 자, 주봉 봤죠? 자, 주봉, 주봉. 자, 이번 주, 아, 이번 주 봉 좀 시작해 놓기 시작해가지고, 그죠? 뭐 괜찮아. 음봉이면 어때? 어? 지난주 이 주 연속 냈으니까. 그러나 주 중 후반을 또 우리는 기대를 하면 되고, 뭐 빠지면 마이너스는 사자고 하잖아, 지금. 플러스에서는 사지 마. 마이너스는 사자. 사자. 자, 월봉, 월봉은 뭐 다음 달까지 나와서. 자, 월봉도 보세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사상 최고가. 이 고점을 돌파해버리면요, 어, 위에 차트가 없어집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이쪽에 살짝 넘어오면, 자, 수급을 한번 살짝 볼게요. 또 이건 뭐지? 수급이죠. 자, 오늘도 보세요. 어, 전체 수급에서도 그렇게 됐지만 오늘도, 자, 오늘 뭐 천오백 원 뭐 하락했네. 삼십이만 천오백 원이야, 그래도. 어? 그치? 상철아, 삼십이만 천오백 원이야. 아. 아, 이게 이제 우리 제가 저번에 삼월 달인가 왜 그때 블록딜 할 때 우리 그 이과장, 이과장 매수가 세 주를 샀다고 그랬죠. 그때 제가 한번 그때 아마 하도 우리 이과장 직장생활 하면서 한 주 사는데, 어, 십몇만 원이니까 십, 그때 십팔만 원 이천 원인가 샀지. 그때 십팔만 원대. 그 세 주를 사가지고 뭐, 어? 뭐 한꺼번에 뭐 너무 막 무리했다고 그러면서, 그죠? <laughs> 그 기억이 나는데. 지금 벌써 삼십이만 천오백 원이에요, 여러분. 자, 아, 나는 뭐 삼십만 원대 청취했어요? 어, 괜찮아. 아, 그분은 십팔만 원대 청취한 분은 뭐야? 여러분보다도 삼십만 원 돈보다 더 미리 왔으니까 기회를 빨리 잡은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이제 삼십만 원대도 안 들어왔어요? 청취했어요? 그분은 앞으로 한 두 달 기다려. 남들도 기다려서 여기까지 온 거야. 어떻게 주식을 한 방에 돈 벌려고 해? 한 방에 돈 벌려면 다른 유튜브 가면 많아, 여러분. 어? 급등주 많잖아, 유튜브들. 뭐 상한가 유튜브 많잖아? 거기 가서 들어. 알았지? 굳이 여기 앉았지 말고. 돈을 벌고 싶으니까. 어? 어? 난 그렇게 해지는 못하겠는데 다 참고 참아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기다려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우리 이 과장도, 그죠? 십팔만 원에 적혔던 거 지금 삼십이만 원이죠.
기다렸어. 몇 달? 석 달 기다렸어. 석 달. 석 달 만에 여기까지 온 거야. 어제 유튜브 처음 들었어요? 석 달 기다려. 아시겠습니까? 자, 오늘 외국계. 아침에 이제 외국계 한 육만 샀었죠. 누가? 신한 검은머리, 신한 검은머리 창구, 신한 창구, 신한 창구, 신한 창구는 국내이지만 검은머리야. 음? 셀트리온의 공매도는 검은머리도 많답니다. 삼성바이오의 공매, 공매도 물량도 검은머리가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근데 제가 그, 그 삼성바이오에 대해서 비교해 놓은 거를 한번 했던 거들, 지금 주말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해놓은 게 없네요. 자, 어쨌든 이제 오늘 기관들, 그죠? 어, 십만 팔천 주. 그래서 기관들이 오늘, 어제 이제 연기금이, 에, 만주, 오늘 삼만 팔천 주죠. 요 앞에 이제 오만 이천 주 파는 거 한 방에 이제 다 날아간 것 같아. 거의 뭐 다 왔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삼호, 투신, 보험, 만 칠천, 만 칠천. 그러니까 국내 기관, 어제, 오늘 금융투자, 전체 시장에서 샀지만 셀트 눌렀죠. 그러면서 이제 이쪽에 쇼커버 하는 거예요. 어디서? 외국계 창구. 왜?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공매도가 흘러나왔으니까 그쪽을 통해서 또 쇼커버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결국은 셀트리온의 공매, 아, 공매도는 누가 한다? 대한민국의 기관들이 한다. 그럼 대한민국의 기관들이 주식을 잘 한다, 못한다? 못한다. 그럼 셀트의 공매도 성공한다, 못한다? 못한다. 그 기관 뒤에는 어떤 누가 있는 있다? 그걸 말할 수 없다. 기관 뒤에는 누가 지금 돈줄이다? 말할 수 없다. 그, 그 돈줄을 누가 보고 세장도 그 돈줄을 딱 보자마자 열심히 램시마 팔고 허주마 팔고 트룩시마 팔고 다녔잖아요. 아시겠죠? 그러나 그 돈줄도 얘는 끊겼으니까 자식들 폼 잡고 다니지 마. 어? 주식을 폼 잡고 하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 고상하게 말하고, 여러분 주식시장이 얼마나 냉정한 곳인지 아십니까? 저도 증권사에 있어 봤지만요, 여러분 엄청나게 냉정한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더 독해져야 돼요. 지금은. 응? 그냥 뭐 조금 수익 났다고 헤헤헤. 알았지? 현정이. 응. 자, 그래서 오늘 수급도 외국계는 오천육백 주, 물론 뭐 막 사다가 쭉, 막판에 이제 신한창고를 어, 십만 주, 그죠? 어, 삼성도 오늘 구만 주, 삼성 애들은 뭐 사고 팔고, 창피한 줄 좀 알아라, 좀. 아유, 참. 에이, 참, 이게 참, 영혼이 없는 게, 저는 그런 생각을 참 해요.
제가 그래서 증권사를 때려치웠는지도 모르겠어요. 그죠? 음, 저하고 맞지 않아요. 음. 자, 그래서 어, 어쨌든 어, 오늘 수급적인 부분도 그렇고 어, 나름대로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어제 요 이제 그 요즘 뭐 저도 어, 댓글을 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사실은 이제 미국 시장이 좋아진 부분에서는 미국도 약간 좋아지는데 어쨌든 뭐 추가적인 이제 경기 부양도 부양이겠지만, 아, 오늘 이제 나왔던 내용 중에 그, 그 뭡니까, 백신 관련 부분, 그죠? 백신. 어제 중국, 중국이 급등을 했었죠. 백신 부분에 이제, 에, 백신이 좀 빠, 그, 아, 아, 두 군데가 이제 압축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아스트라제네카하고 화이자. 그 화이자하고 이제 독일의 에, 바이오, 어, 어, 바이오테크인가요? 아무튼, 에, 거기가 이제 임상 이상의 에, 효능이 있다 하고, 아스트라, 아스트라제네카도 마찬가지로, 그죠? 요 두 군데가 이제 그 백신 쪽이고, 어, 이, 어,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가지고, 그죠? 이 백신 쪽하고 치료제 쪽하고는 다릅니다, 여러분들. 백신 쪽 예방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백신 쪽에도 어, 변종이 생기면 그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 어, 이거 맞아도 되나? <laughs> 그죠? 치료제예요, 치료제. 셀트리온은. 그래서 아무튼 셀트리온에 대한 이런 여러분들, 에, 자신이 없으면요. 제가 이제 그동안에 쭉 서회장의 이런, 에, 뭡니까, 행보라든지 또 우리 서회장의 이런 에, 뭐, 어, 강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봤을 때, 주총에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번처럼, 이번에 이 항체 치료제, 도, 어, 어, 코로나 치료제처럼 자신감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는 지금까지 제가 처음 봤어요. 너무나 자신감 있게. 그죠? 그렇다는 것은 저는 그래요. 지금 이제 임상 일 상하고 뭐 이 상, 삼 상 어떻게 진행이 되면서 뭐 앞으로 진행을 하겠지만, 음, 저는 이, 어차피 치료제 지금 만들었거든요. 좀 치료제를 <laughs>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그죠? 이제 치료제 만들고 테스트 하는 거 아닙니까? 임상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든 게 확신 이게, 어, 어, 될지 안 될지를 벌써 대충 연구원들이든 어, 셀트리온 알고 있는데, 그게 저는 확실하기 때문에 서회장이 이렇게 지금 밀어붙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게 그냥 뭐 우리가 길리어도 제가 그런 말씀도 많이 드리지만 아무튼 그걸 또 시간이 기니까 자, 그렇게 하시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요 제약하고 요쪽은 조금 그죠? 요건 뭐지? 음, 요거, 요거구나. 요건 이제 필요 없고. 음. 자, 제약하고 요쪽은 조금 빠졌어요. 그죠? 어, 좀 이게 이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자꾸 이런 말씀 제가 드리기도 뭐 좀 그 시기 하긴 한데, 어, 공구일구구공, 그죠? 어, 구일구구공. 자, 이게 이제, 어, 지금 이, 그 셀트하고 모습이 조금 다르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이제 초기에는 뭐 올 연초부터 해서는 훨씬 어, 셀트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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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달려나갔고, 그래서 자꾸 이제 이쪽을 막 초과로 매수하시는 분 좀 계시기도 하더라고. 뭐 나쁘다는 건 아니야. 근데 저는 어, 제약도 그렇고 헬스케어가 미리, 어, 좀 많이 올랐죠, 미리. 그죠?
예, 물론 뭐 셀트도 좀 많이 올, 이제 최근 들어서 많이 오르기도 했지만, 근데 이제 에, 이거를 저는 그래요. 비중은 셀트 쪽을 가장 많이 가져가세요. 가져가시고, 그리고 또 뭐 셀트 가지고 있고 헬스케어 가지고 있고 제약 이렇게는 하지 마십시오. 어, 그런 분들이 혹가다 이거 보면 나는 뭐 세 개 다 가지고 있다. 그렇게 할 필요, 한 놈만 아니면 뭐 두 놈 정도 만약에 한다면 뭐 셀트를 가지고 있고 제약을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셀트를 가지고 있고 헬스케어를 가지고 있다든지, 이런 식의 부분이 돼야 되지 세 개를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그게 이제 자꾸 그런 프레임을 던진 게 뭐냐 하면 바로 공매도 애들이 어, 셀트와 헬스케어와 제약, 사실 제약은 올해부터 뭐 합병만 나왔지 그동안 합병만 나오지 않았어요. 헬스케어하고 둘이 합병 부분이 과거부터 나왔던 것이었지. 그 이게 이제 시장에서 자꾸 이런 식으로 어? 비전문가들이, 전문가, 저는 전문가들도 한몫 한다고 봐요. 공매도 애들이 던져놓으면 전문가들이 거기에 막, 그죠? 더 부풀려 가지고, 어, 합병을 하면 셀트가 더, 어, 저, 셀트가 불리하고, 제약이 더 유리하고, 뭐 헬스케어가 유리하고, 그 전문가 놈들이, 죄송합니다. 놈들한테 표현을 써서, 무슨 말, 무슨 말 가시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에, 일단은, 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면 마지막 가면 뭐 만나겠지만, 음, 그죠? 셀트가 가장 중심이 돼야 된다는 거. 그, 그 부분을. 그래서 또 그런 자꾸 이쪽으로 막 빠졌으니까 못 가니까 살, 사는 분들이 계실까 봐서 이렇게 말씀 제가 드리는 거야. 그래서 이걸 제가 할, 할 때도 조심스러워. 셀트를 안 가지고 있고 지-, 어, 헬스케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기분이 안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저는 지금 뭐, 어, 삼월부터 사월부터 뿐 아니라 제가 일 년 전, 이 년 전, 삼 년 전부터, 오 년 전부터 저는 셀트에 대한 부분만 계속적으로 강조를 해왔던 부분이었고, 그렇다고 해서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절대로. 근데 이제 비중을, 그죠? 비중을 셀트가 선이 돼야 된다는 뜻, 이 부분을 좀 말씀을 제가 드린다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 헬스케어도 아무튼 뭐 좀 최근 들어서 어쨌든 조정을 조금 받는 모습이긴 해요. 그죠? 그래서 요 뭐 라인을 크게, 어, 셀트 가는데 뭐 제약이, 헬스케어가 빠지겠어요? 자, 제약도 같은 그런 분류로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이제 화요일이니까 수목금 삼 일 남았어. 남았어. 그래서 우리 셀트가, 음, 음, 좀 말고, 우리 셀트가 그렇게 후락후락, 그죠? 에, 그렇게 넘어갈 주식 아니야. 여러분, 그죠? 이렇게 보니까 엄청나게 많이 오르긴 했다, 그지? 어이, 이렇게 뭐, 주식 별로 없잖아. 아시죠? 그렇게 하시고, 아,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씩씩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